천 원. 여기부터는 일 킬로그램에 팔천 원.
왜 차이가 나, 금액이?
알이 틀려요.
나요? 아니면 어떻게? 시세가
지금 많이 싸진 거예요.
싸진 거예요? 네. 그게 지금 담으신 게? 참나무 들어. 자, 아, 이거 많아 보이네. 이런 건 얼마예요? 예? 아,
여기는 남촌농산물도매시장인데요. 지금은 청과물시장 앞에 있는데요. 한번 주위를 둘러보겠습니다. 여기는 현재 과일동 끝에 있는 육 번 게이트인데요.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앞으로 계속 내려가나요? 아니면 어떻게? 시세가
지금 많이 싸진 거예요.
싸진 거예요? 좀, 좀 더 내려가겠네?
처음에 엄청 비싼데 계속 이제.
예. 계좌이체 할게요, 계좌이체.
아버님 딸기 좀 먹어가시고.
뭐고요? 일 킬로그램에
여기는 일 킬로그램 육천 원. 여기부터는 일 킬로그램에 팔천 원.
왜 차이가 나, 금액이?
알이 틀려요.
아, 알이 틀려서?
틀리고.
아,
두 달아 하시면 만 오천 원 드려요. 여기는 두 달아 하시면 만 천 원 드리고.
그래요?
팔천 원 저희는 재고가 아니에요. 다 오늘 거예요. 팔천 원, 팔천 원.
요거 두 달아 주세요, 두 달아.
팔천 원, 두 개 만 오천 원.
계좌이체 할게요. 이만 이천 원. 정품.
아주 좋잖아. 예. 좋습니다. 아주 그림이야, 그림. 자, 또 하나 또 어떤 거? 예, 두 개 줘.
어우, 둘, 둘, 여덟 개.
예, 만 원. 아주. 이제 없어, 없어. 야, 요것도 만 원이야.
다섯 개 만 원. 어.
이거 몇 개 들어가 있어요?
참외가 한 박스에 스물세 개 전후가 들어있는데요. 삼만 팔천 원 하네요.
아, 예.
자, 세 명만 오세요. 세 명 이제. 만 삼천 원, 만 삼천 원.
여기 상점에서 제주골드를 한 박스에 이만 오천 원 파는데요. 제일 저렴하게 팔고 있었어요. 여기는 소매가게 바로 뒤편에 있는 경매장인데요. 요즘에 재배용 수박이 나오고 있어요.
아파서? 마음이? 저기 이게 하우스 거예요? 하우스?
방울 만 원짜리. 자, 만 원. 자, 방울이가 만 원짜리입니다, 만 원. 자, 방울이가 만 원짜리. 자, 방울이가 만 원짜리.
망고 일곱 개. 똑같은 거예요, 가격이?
이게 이거 견본으로 보여드리는 거예요. 자, 만 원씩.
아, 하나 주세요. 어. 예, 무, 무게는 똑같아요?
야, 일 점 오 킬로그램 만 원.
아,
자, 만 원씩. 야, 고당도 대추.
자, 망고가 일곱 개. 자, 망고가 일곱 개 만 원짜리가 이거.
일곱 개면 싼 거네. 팔천 원.
두 바구니 만 원.
두 바구니?
네네.
예.
그럼 얘는요? 얘가 얘 아니에요?
같아요, 그냥. 아니, 틀려요.
그래요?
예.
얘 뭐,
이건 밑에 거 그냥 만 오천 원.
품종이 다른가?
아니, 똑같아요. 근데 산지가 틀려요.
산지가?
예.
맛은?
단단해요.
그러니까 맛은요?
다 좋아요. 근데 얘는 사실 체리토마토는 맛있는데 얘는 갈아 드시는 거지.
괜찮.
얘는 완숙은 다 똑같아요, 맛은.
네.
그냥 토마토 맛이야, 딱.
음. 두 개, 예, 예.
두 개 드릴까?
얼마? 만 원? 어, 주세요, 그거.
만 원, 두 개 만 원. 누가? 네.
하나 더 드려? 잘 익고 이쁜 놈으로. 이거 잘생긴 놈으로.
요즘, 요즘 맛이 있는 거예요?
포도 두 봉지에 오천 원이면 아주 저렴한 것 같습니다.
두 봉지 오천 원이요? 봉지 오천 원. 어.
진짜 맛은 진짜 맛만 드시면 돼요. 이건 괜찮은데. 맛있잖아.
떠, 떨이.
남촌농수산물도매시장은 규모가 워낙 커서 큰 길을 건너야 과일동에서 맞은편 채소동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. 저 박스 쓰레기를 보아 채소들도 엄청나게 팔려나가는 것 같습니다. 지금부터 채소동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
봄나무순. 돌미나리. 아, radish. 이거 radish구나.
자, 천 원씩 천 원. 자, 여기도 천 원. 다 천 원. 다 천 원씩.
사장님, 이거랑 이거랑 다른 거예요? 이거는 땅두릅, 이건 참.
나무에 따는 거.
어느 게 더 맛있어요?
향은 되게 진하고.
내가 먹은 건 이거였나 보다.
원래 육천 원.
참나무가 맛있는 거예요? 참나무 두릅이 맛있는 거예요?
네, 그게 비싸죠.
여기, 여기 참나무 두릅이에요?
예, 예.
어, 그러면 이거 땅 두릅이요.
향이 좋아요. 향이, 향이 나요.
향이. 그러면 그거 하나하나씩 좀 주실래요? 이거 하나, 그럼 만 원, 막 구천 원인가?
예.
어, 그게 지금 담으신 게?
땅두릅.
참나무 두릅.
땅 두릅.
땅 두릅. 그 다음에 저거.
이게 참나무 두릅.
음.
요거 약간 끝에 빨간 게 참두릅이고, 나무 두릅이고, 저, 저 땅두릅이고, 요게 참두릅.
예. 이게 참두릅이고.
예.
어.
근데 약간 땅두릅이 약간 향이 좀 좋아요.
근데 그 먹는 방법은 어떻게 해요?
똑같아요.
뭐, 뭐, 네.
대, 살짝 데쳐가지고 초장에 묻히면 돼요.
아, 예.
초장에 찍어 먹어요, 그냥.
아, 예.
들어보세요.
양이 많다. <laughs> 양이 많아.
예, 아니 양이 많아요.
저 할머니하고 어떻게 되세요? 저쪽 할머니하고.
우리 언니.
어, 언니고 동생이시고? <laughs> 언니가 더 건강해 보이시네. <laughs> 수고하세요.
나물 좀 주세요.
아유. 선생님, 그 한 근이에요? 두 근? 저, 저는요. <laughs> 이거 한 근, 이거 한 근. 야, 아, 많아 보이네. 네. 어, 이거. 상추. 이천 원인가요? 이천 원? 계좌이체 할게요.
야채 경매장 안에도 박스 쓰레기가 상당히 많네요. 오늘이 토요일이다 보니 손님들이 많이 오셨습니다. 남촌농산물도매시장의 장점은 물건이 떨어지면 바로 옆에 있는 경매장에서 물건을 가져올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
큰 단 있고.
아스파라거스가 만 원인데요. 저렴한 것 같아요. 오후 세 시 가까이 되자 문을 닫기 시작합니다. 배추가 한 망에 만 이천 원 한다고 합니다.
저는 한 방에 얼마예요? 아, 만 이천 원. 아, 예. 이런 건 얼마예요? 예? 아.
여기는 식자재동인데요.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금이 오후 세 시 오 분경인데요. 시장 안은 불이 꺼져 있습니다. 이제 시장도 마감되는가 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